광명 스피돔에서 펼쳐지는 K사이클, 지금부턴 우수급 경주로 함께하겠습니다. 8월 24일 일요일 제34회 3일차 경주입니다. 우수 제6경주는 4번 장경동 선수가 책임 선두 초반 대열 이끌고 있습니다. 대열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는 7번 유지훈 선수가 외선에서 대열 앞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여전히 4번 장경동, 외선에 있는 7번 유지훈 선수를 따라 나서는 1번 김태훈, 7번 유지훈 선수가 대열 선두로 들어서고 있고 바깥쪽에 1번 김태훈 선수가 두 번째 자리 겨냥합니다. 대열 두 번째로 들어서는 1번 김태훈 선수입니다. 외선으로 2번 박진우 선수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2번 박진우 선수가 이번 주 금토경주 모두 추입으로 2위. 2번 박진우 선수 오늘 마지막 날까지 기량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선두가 된 2번 박진우 선수입니다. 외선으로 6번 주병환 대열 두 번째로 들어섰고 후미에 있던 3번 이재우 선수가 빠르게 움직이며 대열 앞쪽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대열 두 번째 자리한 6번 주병환 선수가 어제 마크 전법으로 3위 입상 지켜냈습니다. 외선으로 1번 김태훈 두 번째 자리 겨냥하고 있고 현재 대열은 2번, 1번, 6번, 7번, 3번, 4번, 5번 선수 순으로 4코너 지나 1코너 향해 갑니다. 선두도원 주로 벗어났습니다. 대열 그대로 7명의 선수들이 1코너를 지나 2코너로 향해 갑니다. 선두에 2번 박진우 선수가 대열 이끌고 있습니다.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질지. 대열 두 번째에 있던 1번 김태훈 선수가 움직였습니다. 타종과 함께 외선에서 돌아 나오는 6번 주병환. 6번 주병환 선수가 속도 올려내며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 뒤쪽으로 마크 7번 유지훈, 이어서 4번 장경동 선수입니다. 6번, 7번, 4번, 6번, 7번, 4번 그대로 3코너로 향해 갑니다. 전력 질주 6번 주병환, 뒤쪽으로 7번 유지훈, 이어서 4번 장경동, 대열 그대로 4코너 지나 결승선 향해 갑니다. 6번, 7번, 7번, 6번, 7번, 4번, 7번, 4번, 6번. 7번, 4번 그리고 3위 접전으로 마무리된 광명 제6경주였습니다. 7번 유지훈 선수가 마지막 날 우승을 가져갑니다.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